1호 저러 쿵쿵. 네, 안녕하세요. 이러쿵 저러쿵 쿵쿵 노래교실의 MC 동엽동엽 이동엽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신나는 노래교실을 찾아다니면서 우리 어머님의 노래 사랑을 일깨워주고 있는 쿵쿵 노래교실은요, 인천에 있는 어머님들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인천에서 제일 잘 나가는 어머님들 소리 질러! 인천에서 내가 제일 파티를 좋아하는 분들 소리 질러! 이번에 나는 파티도 못 가는 분들 소리 질러! 정신없어요? 파티 좋아하는데 파티를 갈 사람이 없네. 파티 안 갈 사람 소리 질러 했더니 마지막에 와! 이렇게 지르신 거예요 지금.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사실 2019년도 트로트 열풍이 막 돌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쿵쿵 노래교실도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이 사랑을 어떻게 전달할까 하다가 쿵쿵 우리 노래교실 파티를 한번 열어볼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괜찮습니까? 특히 올 연말에는 갈 곳도 없다. 그리고 파티 가도 나는 뭐 좀 어떻게 나를 예쁘게 취급도 안 해주더라 하시는 어머님들은 쿵쿵 노래교실 오늘 파티에 올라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신나게 파티 즐기실 분들만 소리 질러! 네, 고맙습니다. 또 파티하면요, 이분을 빠뜨릴 수가 없습니다. 쿵쿵 노래교실의 영원한 오빠 송광호 선생님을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소리 질러!
선생님, 쿵쿵 파티합니다. 쿵쿵 파티 쿵쿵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왜 이런 거예요 우리? <laughs> 연말이 다가오니까 그러니까 기분 좋게 즐겁게.
<laughs> 아니, 연말이 다가오니까 선생님, 우리 어머님들과 함께 즐거운 파티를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에 제가 오늘 DJ로 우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그거 잘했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여러분과 함께 11 DJ 강사로 맡고 있는 송광호에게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선생님, 송년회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연말 모임에 정말 내가 가수처럼 한번 뽐낼 수 있는 노래 그런 건 없을까요?
네. 사실 많이 있죠.
네.
노래는 사실 많이 있지만 오늘 여러분에게는요, 가수 홍실 씨의 헤이맘보라는 노래를 한번 티칭을 할 겁니다.
아, 홍실 씨의 헤이 맘보요?
헤이맘보. 예, 신곡인데, 자, 이 헤이맘보 가사 내용을 보면요, 오늘 뜨거운 마음을 열고서 오늘 같이 헤이맘보 춤을 추면서 즐겁게 놀아보자 라는 뜻입니다.
오. 아, 좋습니다. 그럼 연말 모임에 부르면 가수가 될 수 있는 그 노래, 홍실의 헤이 맘보 우리 배워보고 불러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헤이맘보. 네.
박수로 시작해볼게요.
박수! 헤이! 여러분, 아싸 아싸 사랑한다 친구야 사랑해요 송강호. 뚜뚜두뚜두뚜 뚜뚜두뚜두뚜 뚜두두뚜두뚜두뚜 빠바바빰빠바 두두두두 나라타라다 짠짠짜라자 짠짠짠. 사랑을 하다 보면은 좋은 날만 있을 수 있나. 싸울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지. 사랑이 다 그런 거지. 오늘만은 모든 걸 잊어버리고 매번 깜빡이는 불빛 속을 걸어봐요. 여기에서 꿈짜자 저기에서 흔들흔들 모르는 사람들끼리 서로 서로 손뼉치 빙글빙글 춤을 추 헤이 헤이 랄라 헤이맘보. 박수! 소리 질러주세요. 우후! 자, 첫 번째 여러분들 이 노래 부를 때 잘 들어보세요. 앞에부터 출발합니다. 사랑. 자, 이 노래는요, 제가 여자 키로 올리기 때문에 약간 가성도 쓰겠습니다. 홍실이라는 가수는요, 이 비음, 국악적인 요소와 비음을 이쁘게 잘 써요. 사랑을, 사랑을 이렇게 쓰는 게 사랑을 하다 보면은 좋은 날만 있을. 어머, 제가 하면서도 왜 이렇게 잘할까? 박수 한번 주세요. 동엽 씨, 봤죠? 자, 콧소리를 내면서 하는 겁니다. 자, 키가 높아서 될는지 모르겠어요.
네.
해보세요.
사랑을 하다 보면.
오! 오!
잘했나요, 선생님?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불러주시면 되는 노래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요, 요 앞부분을 이렇게 감정을 살리려고 하지 말고 재밌게 따라하는 분위기를 맞추세요. 하나, 둘, 셋, 넷. 사랑 헤이 하다 보면은, 여러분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좋은 날만 있겠어요. 그래서 좋은 날만, 시작. 좋은 날만 있을 수 있나. 자, 좋은 날 시작. 좋은 날만 있을 수 있나. 자, 그래서 싸울 때도 있고, 시작. 싸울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지. 자, 손을 올리면서 하나 둘 셋 넷. 싸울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지. 그래서 사랑이 다 사랑이 다 하고 끊으세요. 시작. 사랑이 다 그런 거지. 하나 둘 셋 넷. 사랑이 다 그런 거지. 하나 둘 셋 넷. 오늘만은 모든 것을, 오늘만은, 마무리 시작. 오늘만은 모든 것을, 하나 둘 셋 넷. 오늘만은 모든 것을, 모든 걸 잊어버리고, 모든 걸 잊어버리고, 위로 허공에다 날려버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모든 걸 잊어버리고, 그 다음에 내 혼불 깜빡이는, 하나 둘 셋 넷. 내 혼불 깜빡이는 불빛 속을 걸어봐요. 여러분, 여기에서 꿈 찾아 저기에서 흔들흔들 모르는 사람들끼리, 하나 둘 셋 넷. 서로 서로 손뼉치며 빙글빙글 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어려운 게 하나, 빙글빙글 춤을 추며 하고 놓으면은 헤이를 못 가요. 빙글빙글 춤을 추며 hey hey. 이거 바로 자, 손 시작. Hey hey 랄라 헤이맘보, 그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빙글빙글 춤을 추며, 자, 하나 둘 셋 넷. 빙글빙글 춤을 추며 hey hey 랄라 헤이맘보. 박수 주세요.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의 시간이고 당당한 여성이 모여서 함께하는 시간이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멋지게 이 노래를 전달해 줄 가수 홍실 씨를 모시고 가겠습니다. 박수!
자, 배우신 거 같이 하시는 거예요.
사랑을 하다 보면은 좋은 날만 있을 수 있나. 싸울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지. 사랑이다 그런 거지. 오늘만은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내 옷불 깜빡이는 불빛 속을 걸어봐요. 여기에서 공짜자 저기에서 흔들흔들 모르는 사람들끼리 서로 서로 손뼉치며 빙글빙글 춤을 추며 hey hey 말라 헤이맘보.
네, 멋진 무대를 선사해주신 홍실 씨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하!
소리 질러!
와하! 네, 우리 쿵쿵 노래교실에 이제 찾아주셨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오신 어머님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정말 많은 소문을 들었어요. 꼭 오고 싶은 곳이었는데 이제야 왔습니다. 어머님들 오늘 와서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박수!
예, 반갑습니다. 아, 저는 정말 부러운 게요.
네.
네.
우리 홍실 씨는요, 이름만 딱 들어도 바로 기억이 납니다. 한번 들으면 절대 안 까먹을 그 이름 홍실.
홍실 기억하시나요?
이제 한 번만 딱 들어가잖아요. 다 압니다.
<laughs> 네.
이 이름 어떻게 본명입니까? 아니면 어떻게 만들어진 이름이에요?
아, 제 본명은 홍윤실.
아, 홍윤.
아, 홍윤실 하는 순간 다 잊어버려. 다 잊어버려.
<laughs> 그런데 홍윤실을 했는데 안 돼가지고 저희가 윤자를 딱 빼놓고
네. 네.
아,
홍실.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청실을 하면 되겠다 이렇게 했어요.
아, 어,
똑똑하십니다. 그런데 이름은 너무너무 잘 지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얘기했듯이 살짝 무명이 조금 있으셨어요.
네.
그러다가 아 세월아 그 곡으로 일약 스타덤에 오르셨는데 아 세월아 그래도 한 소절 정도는 좀 들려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아세월아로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아, 그럼 제가 조금만 네.
네.
그래요, 네.
속절없이 흐르는 세월 아 세월아.
예!
이 노래를 어머님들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아, 정말 예, 많이
왠지 이 세월아 외칠 때 자기가 살아왔던 세월들이 막 떠오르나 봐요.
저도 그랬어요.
네.
가는 세월 잡고 싶어서 저도 이 노래를 한 4년 부르다가 이제는 조금 더 즐거운 <laughs> 노래로다가 들려드리고
네.
아, 그렇죠.
싶어서. 네.
그래서 헤이 맘보를 가지고 나오셨는데 요거 조금 표절 의혹이 좀 있습니다.
네. 네.
뭐예요?
닐리리 맘보랑 헤이 맘보, 요거 뭔가 닐리리 맘보를 살짝 돌려서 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어.
전 사실 몰랐는데
드는데, 네.
어.
네.
우리 저 송광호 선생님이 이 노래를 가리킬 적에 닐리리 맘보 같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제가 더 아주 히트를
어.
아, 그래서.
얻었습니다.
근데 이거 헤이 맘보 처음에 이렇게 곡을 받을 때는 어떤 느낌이 들던가요?
네. 네. 아, 우리네 살다 보면은 인생살이 똑같잖아요.
그래요.
살다 보면 뭐 좋은 날도 있고 싸우는 날도 있는데 오늘 하루만큼은 모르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박수치고 한번 오늘 스트레스를 좀 풀어보자라는 이런 노래가 가사가 좋더라고요.
네.
사랑 노래, 뭐 슬픈 노래 이런 게 아니고 정말 우리한테 희망을 주는 노래라서. 그래서 제가 아 세월아로 여러분들의 세월을 10년 잡았다면 이제는 즐겁게 해드려야 돼서 제가 그래서 헤이 맘보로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왔답니다.
아, 야,
어머나, 내가 얘기하고 나서도 잘한 것 같아.
자랑스러워.
<laughs>
야, 저도 듣는데 야, 까딱하면 제자리 뺏기는 줄 알았습니다. 말씀도 잘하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참 못하는 게 없어요.
아.
그러면 헤이 맘보 우리 홍실님처럼 잘 부르려면 어떤 부분을 좀 집중해서 불러야 될까요?
뭐 아까 선생님처럼 이 노래는 재밌게 이야기하듯이 그냥 너무 멋부리려고도 안 하고 재밌게 이야기하듯이 사랑을 하다 보면은 여기를
여기까지.
이렇게 올렸다가 하다 보면 살짝 내려와 주는 거예요.
그치? 그렇죠. 쫙 치고 올라갔다 쫙 내려오는 거죠.
자, 일단 한번 우리가 다 하고 이제 한번 모셔볼게요. 자, 시작.
네.
사랑을
하다 보면은
하다 보면은 아, 좋아요.
와, 이렇게 지금
그죠? 네.
이름 있을 것 같아.
다 따라 불렀는데 다 잘하십니다. 자, 그 중에서 한 분만 제일 잘한 분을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누가 있을까? 누구?
그 앞에 우리 반짝이, 그러면 우리 어머님이 완전 가수 하려고 오늘
아, 반짝. <laughs>
아, 그러니까.
반짝이 옷을 입고 오셨어. 아니 뭐
오,
좋아.
아니 이거 안 일어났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제가 봤을 때 가수분 같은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멋있습니다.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네.
어디 사는 누구시죠?
<laughs> 저는 청라에 사는 서미경입니다.
예. 오늘 콧소리,
콧소리가 예사롭지 않는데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잘 될 것 같아, 이 노래.
노래 딱 맞는 노래를 선택하신 것 같은데 혹시 뭐 하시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네.
비밀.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는 다 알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 그 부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사랑을 시작.
사랑을 하다 보면은 좋은 날만 있을 수 있나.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이야, 홍실 씨가 바쁘고 스케줄 바쁠 때 저분 좀 보내면 되겠는데요?
이 노래, 예. 지금 그렇죠.
네, 너무 목소리가 비세요.
콧소리에 모든 게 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저희 앞에서 저렇게 반짝반짝 옷 입고 오는 거 저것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저희 앞에서 그런 거 입고 오지 마세요. 너무 갖고 싶습니다, 그거. 자, 어쨌든 우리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주세요.
나도 친구가 좋지 뭐.
부부도 많이 좋죠. 아이고.
아유, 친구하고 놀아야 좋지. 신랑하고 맨날 붙어 있는데 뭘. 저는 부부 동반이 좋은데. 늦게 들어가도 혼나지도 않고. 그렇지. 같이 놀아도 부담스럽지 않고. 친구들은 이렇게 할 말도 많잖아요. 재밌고. 친구가 낫죠? 그죠?
남편이랑 가면요?
좀 불편하지. 내 남편은 괜찮지만 다른 사람 남편은 좀 그렇잖아. 조심스럽지.
네, 쿵쿵 노래교실 오늘은요 헤이맘보의 또 주인공이죠, 홍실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요 어머님들과 즐거운 토크가 어우러지는 시간입니다. 일명 쿵쿵 토크 시간입니다.
박수!
이야, 우리 두 분 오시기 전에 제가 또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네.
연말 모임은 이것이 좋다. 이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요, 네, 부부 동반 대 친구 모임이었습니다.
네. 오. 아, 부모 모임이
그러니까 부부랑 모임을 갈 건지 아니면 그냥 혼자 가서 친구랑 있을 건지.
네.
자, 어디다가 투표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우리 그러면 홍실 씨는 어디로 갈 것 같아요? 네?
친구, 친구.
많은 분들이 친구 친구 막 이렇게 하시네요.
오늘 분위기 봐선 다 100% 친구 가는 건 아닐까요?
저도 친구 같은 분위기인데 지금 눈빛은.
그래도 분명히 있어요.
자, 그러면 결과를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결과는요, 친구 모임이 압도적이었습니다.
보여주세요.
야, 부부 동반이라 그래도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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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네 쌍이
와, 이게 야, 야,
야, 너무하다.
부부 동반으로 가겠다고.
야, 진짜 어떻게 이렇게
야, 요렇게 붙였냐? 야, 너무 웃긴데. 그럼 친구 모임이라 하셨던 우리 어머님들 한번 만나 뵈보겠습니다.
네. 누굴까요?
나는 친구 모임이 참 좋더라, 부부 동반 싫어 하신 어머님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볼까요?
자,
저 모자 쓰신 우리 어머님 지금도 남편분 빼고 혼자 왔어요. <laughs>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서구에서 온 양옥민입니다. 민.
양옥민 어머님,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일단 왜 친구들끼리 모이는 걸 좋아하세요?
네, 친구하고 가면은요, 너무 편하고 좋은데 남편을 옆에 데리고 가니까 엄청 걸치적거리더라고요. <laughs>
<laughs> 아니 뭐 어떻게 걸리적거리던데요? 걸리적 걸리적 할 게 있나?
아유, 엄청 걸치적거려.
너 눈앞에 왔다 갔다 해요?
그래가지고 예, 그리고 어디서 노는 꼴을 못 보더라고요.
예? <laughs> 네.
그래서 아, 부부는 가면은 갔다 오면 싸움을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부부 동반 갔다가 싸운 적이 있으세요?
있어요.
뭐 어떤 것 때문에 싸운 거예요?
근데 부부 동반 갔는데요.
네.
그 이제 막 놀잖아요. 근데 그 남편분들 막 와서 이제 서로 춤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 못 보는 거예요.
아, 다른 남편분하고 춤추는 걸.
그래, 네. 자기 앞에서만 있으래. 내가 자기 앞에 있으래. 아, 집에서 있는 것도 지겨워 죽겠는데 거기서까지. 아, 자기 앞에서 노래잖아. <laughs> 그래서 절대
아,
네.
남편은 이제 안 데리고 가고 지금 친구들하고 가서 놀아야 돼.
어,
그래도 다른 친구들 보면 부부 모임 가서 알콩달콩 재밌게 보내는 또 부부 모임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들어본 결과는 그 뭐 알콩달콩 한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
네. 한 번도 못 봤어요?
네. 친구하고 가야지 재밌고 신랑 데리고 가면은 진짜 재미없대요.
네.
아, 재미없어요?
네.
그러면 요번에도
그냥 앉은 자리에서 가만히 앉아가지고 남들 먹는 거나 구경하고 와야 돼요.
네. 아, 남들 먹는 거 구경하고 와야 된다고?
아유,
근데 어머님 웃음소리 들으면 남편분도 같이 안 갈라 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야, 내 모임에 오지 마. 얼마나 지금?
아니 그게 아니고 저 웃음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그게 아니고요? 아, 좋대요?
네. 아니 우리 신랑은 말고 다른 아저씨들이 내 웃음소리가 너무 좋대. <laughs> 그래서
아, 매력 있어요. 매력 있어요.
남편분은 그 웃음소리 뭐랍니까?
네?
남편분은 뭐래요? 그 웃음소리는.
우리 신랑이요?
네.
어디 가서 크게 웃지 말라고. <laughs>
그런데 방송에서 이렇게 크게 웃고 계시네요.
네, 네.
자, 그러면 연말 모임 뭐 요번에 계획 있으세요?
네, 있어요.
계획 있으면 우리 카메라 보고 남편분한테 어떤 계획이 있다면서 오지 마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그러면. <laughs> 아니면 같이 가고 싶은 모임 있으면 얘기하셔도 되고.
네, 여기 보시죠.
네, 해도 네, 여보 사랑하고 근데 모임은 절대 나 혼자 갈게.
네.
집에 가만히 있어. <laughs>
사랑한다고 해주세요.
<laughs> 네.
사랑해 여보, 사랑해.
아유, 네, 박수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야, 우리 어머님.
야, 사랑받는 부인이세요.
네. 아, 저는 봤을 때 부부관계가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도 그 생각 들어요.
그렇죠. 저도 그 생각했어요.
예, 저게 부부관계 나쁘면 이런 말을 못해요. 예, 맞아요.
못하죠.
진짜.
자, 그러면 아까는 또 다르게 친구하고 가는 것보다 나는 부부 동반이 참 좋더라 하시는 어머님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아, 그래, 여기. 부부 동반이 좋다.
네, 앞쪽에 또 계셔요.
어이구, 여기,
어디서 오신 누구세요? 마이크 잡고.
예, 구월동에서 온 김찬희요.
김찬희 어머님.
네, 네, 네. 네.
우리 김찬희 어머님은 부부 동반 가고 싶으세요?
아, 당연하죠.
아, 아까 뒤에 있는 어머님들 보니까 남편분하고 같이 갔더니 긁어적거려서 너무 힘들다 이렇게 하시는데 그런 경험이 없으세요?
아니, 지금도 가끔 뭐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저 궁평항 드라이브 해서 라이브 카페 가가지고 예, 이렇게 또 음악 감상하고 오고 예, 남편이 엄청 잘 해주세요.
네. 네. 아, 남편분이요. 만약에 이렇게 아까처럼 모임에서 이렇게 춤도 좀 추고 그런 분위기가 있을 때 다른 분하고 춤을 춰도 괜찮아요?
엄청 좋아해요.
근데 이제 <laughs> 아침에 남편 소파에 앉혀놓고 여보 내가 노래 배웠는데 내가
응.
음.
불러줄게 그러고 불렀어요.
아,
근데 <laughs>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그 한 소절만 하고 까먹은 거예요.
음.
까먹어.
여긴 친구분들도 있고 음악도 있고 우리 선생님도
아.
네.
네.
계셔서 잘 쫓아하는데 막혀갖고 <laughs> 민망해갖고 그랬더니 민망해 하지 말라고 하더니 그 다음 날부터 그 저기 유튜브 들어가서 저 자고 있는데 그걸 틀어주는 거예요.
어, 어, 어. 네. 그거 틀어줘.
아.
그럼 이제 제가 이제 그거 듣고 깨고 이제 그런 식으로
네. 우리 죄송한데 뒤에 어머님들 보세요. 째려보고 있는 눈빛 보세요. 지금 뒤통수 안 따가우세요? 네가 지금 남편 자랑하고 있어? 뒤에 특히 어머님이 지금 엄청 째려보고 있어요 지금.
둘이 노는 게 좋아요.
아, 둘이 뭐하고 노래요 그러면?
그냥 라이브 카페 가고 드라이브 하고 뭐 좋다는 음식 먹으러 가고.
라이브 카페 가고.
예.
아, 정말 부럽습니다. 어떻게 선생님 <laughs> 들으셨을 때 어때요?
네, 제가 좀 깨달아야겠습니다.
저도 조금 찔립니다. 엄청 찔립니다. <laughs> 네. 우리 홍실님은 어때요?
저도 조금 찔렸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 있는 분들 다 찔리고 있어요 지금. 아, 마이크 제 뒤에 할 얘기 때 마이크 줘봐요. 예. 네, 어머니.
저는요 더 많이 찔려요. 뒤통수에 앉아가지고 아주 아유 내가 나도 좀 그렇게 얘기할 걸 왜 이렇게 했나 아주 내가 후회를 해요.
어머니 그러면 지금 안 했다 생각하고 한마디 그런 식으로 얘기해 보세요. 자, 마이크 잡고 어머님도 한마디 해주세요. 아니 뒤에 우리 어머님 자꾸 예 갑자기 뭐 바꿔도 돼요 지금.
아니 저는 거짓말을 못 하거든요.
아, 아,
네.
그래서 그냥 그대로 하다 보니까 아 이거 내가 너무 잘못했나
아, 아.
<laughs>
싶어가지고
아니야 어머니 아닙니다.
잘했었어요.
자, 그러면 끝으로 우리 어머님 나와서 우리 남편분한테 부부 동반 모임 또 가자고 한번 얘기 한번 해주세요.
우리 남편분에게 한마디. 네. 연말인데. 네.
저기 여보 요번에 저기 송광호 선생님 <laughs> 30주년 축하하러 같이 가고 아까 노래 교실 늦지 않게 전화해줘서 고마워.
아,
어머, 정말
아이고야.
박수.
사랑 받을 만한 남편이시네요.
부럽다.
<laughs>
그렇고 사랑받을 만한 또 자격이 계신 어머님이니까.
그러시네요. 네.
근데 두 가정 다
예.
네.
행복한 가정으로 보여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두 분 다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박수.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쿵쿵 노래교실 마칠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우리 홍실님 오늘 어떠셨어요?
아니, 정말 즐거웠습니다.
아, 즐거웠어요?
아니, 제가 여태 본 그 유튜브에서도 많이 봤는데 이 프로를 오늘 너무 짱이었습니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아, 박수! 자, 그러면 더 신날 수 있게 우리 끝곡도요. 우리 홍실님의 또 닐리리 맘보가 아니라 헤이 맘보를 우리 끝곡으로 같이 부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다음 주에는요 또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만나 뵐 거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어머님들이 가수왕이 되는 그날까지 힘차게 달려가 보겠습니다. 1호
철호!
쿵쿵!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자, 아싸! 아싸! 사랑해요 홍실, 사랑해요 이동엽.
사랑을 하다 보면은 좋은 날만 있을 수 있나. 싸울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지. 사랑이다 그런 거지. 오늘만은 모든 것을 모든 걸 잊어버리고 내 온물 깜빡이는 불빛 속을 걸어봐요. 여기에서 궁짜자 저기에서 흔들흔들 모르는 사람들끼리 서로 서로 손뼉치며 빙글빙글 춤을 추며 hey hey 말라 헤이맘보.
박수!